One, two, one, two, three, four. People look at me and they tell me 외모만 보고 내가 날라리 같대요. So what? 신경 안 써. I'm sorry, I don't care, don't care, really don't care. Because 사랑 따위에 목매지 않아. 세상엔 재밌는 게 더 많아. 어, 언니들은 말해. 잘 들려면 뭘 어때? I'm sorry, 바꿀 생각 없어요. 예쁘기만 하고 매력은 없는 애들과는 달라 달라 달라. 네 기준에 날 맞추려 하지 마. 난 지금 네가 좋아.
약간 녹음하면 괜찮겠다 이거.
나는 나야. 예쁘기만 하고 매력은 없는 애들과는 달라 달라 달라. 네 기준에 날 맞추려 하지 마. 좋아 나는 나야.
김종국 코치 만들면 올턴입니다.
I love myself. No, I 든데라라라라라. Oh, 넌 Just keep on dreaming.
아, 잘한다.
난 달라 달라.
네, 축하합니다. 네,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음악을 하러 서울로 군산에서 상경한 두선정이라고 합니다.
그렇군요. 군산에서.
네, 토백입니다.
네. 아, 그래요? 저 외국 외국에서 오신 줄 알았어요.
아,
정현이 누나 생각나가지고.
아, 예, 창법이 되게 비슷해.
네. 네.
아,
박정현 씨랑.
어.
그게 되게 궁금했어요. 그 뒤에 스캣하고 이런 라인을, 이런 편곡 방향을 왜 이렇게 누가 이렇게 잡은 건지.
저 자신의 목소리가 좀 이렇게 재지하고 이런 걸 좋아하기도 하고 그 부분의 편곡 방향을 잡고 제가 아이돌 음악을 한번 이렇게 색다르게 편곡을 해보자 생각을 해갖고 이렇게 하게 됐어요.
네. 근데 선정 씨는 재즈한 것만 하는 보컬은 아니에요. 박정현 씨의 목소리도 있고 또 되게 재즈 아티스트의 목소리도 있고 그걸 약간 왔다 갔다 할 줄 아는 사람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그래서 돌았어요.
그래요. 자, 유난히 형 톤이 잘 나왔어요. 어우, 되게 까는.
괜찮았어?
엄청 까네.
또 설득당했어.
저는 살짝 보컬적인 부분에서 아, 이런 점은 조금 고쳐주고 싶다 그런 부분이 좀 확실히 있긴 했어요. 그런 부분만 보완된다면 다른 팀에서 자부심을 갖고 있는 여성 보컬보다는 뛰어나게 만들 수 있지 않을까?
뭐 찢어버릴 수 있겠다 뭐 그런, 그런 말씀인가요?
Yes.
많이 들어본 얘기 같은데.
저희는 그 맛깔나게 되게 재밌게 잘 부른다고 느꼈어요. 그 해석도 되게 어, 신선하게 하신 것 같아서 정말 매력적이라는 느- 어, 말이 딱 맞는 것 같아요.